요즘은 그런 장면을 보기가 쉽지 않습니다만은 저희가 어릴 때만 해도 이 하천이나 댐이 제대로 정비가 되어 있지 않아 가지고 시골 같은 데 가면 비가 한번 확 온 뒤에 엄청나게 강물이 불어가지고 마치 홍수가 난 것처럼 막 뭔가 둥둥 떠내려오는 장면을 흔히 볼 수 있었습니다. 보면 막 큰 장롱도 떠내려오고요, 또 뭐 어떨 때는 돼지도 떠내려오고 수박도 떠내려오고 이런 장면을 봤습니다. 제 어릴 때 기억으로 그 엄청난 물결이 막 휩쓸려면 마치 막 나한테로 밀려올 것 같은 그런 두려움을 느끼면서 그 장면을 본 기억이 납니다. 저는 요즘 세상을 살아가면서 종종 이런 위기의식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 세상에 이 죄악의 물결이 그냥 우리를 향해서 막 밀려 들어오는 것입니다. 우리나라는 마약 청정국으로 알려져 있었는데 어느 순간부터 마약이 우리 사회 깊숙한 곳까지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은 심지어 중고등학생 청소년들에게까지 이 마약이 파고들었다, 이런 끔찍한 뉴스를 보았습니다. 옛날에는 동성연애자들이 조심조심 숨어서 다니는데 이제는 당당하게 내놓고 자기가 동성연애자임을 밝힐 뿐만 아니라 시청 앞에서 퍼레이드를 하는 그런 일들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게 정상적인 성이라는 것을 어릴 때부터, 어린이집에서부터 초등학교 때부터 가르치는 그런 가르침이 자행되고 있다는 안타까운 뉴스도 듣습니다. 유튜브에 보면 좋은 강의들 사이에 정말 사이비 강의들이 섞여서 판을 치고 있습니다. 좋은 뉴스뿐만 아니라 가짜 뉴스, 엉터리 뉴스들이 많은 사람들을 현혹하고 있습니다. 이런 거대한 물결이 막 휘몰아치는 가운데 정말 그리스도인으로 산다는 것은 마치 이 막 물결이 휩쓸려서 떠내려갈 것 같은 그런 두려움을 느낄 때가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런 현상은 요즘 갑자기 나타난 현상은 아닙니다. 오늘 읽은 이 말씀 그 앞부분에 보면 바울은 말세에는 이런 현상이 나타날 겁니다 라고 이야기했는데, 그 말세에 나타난 현상, 그러니까 바울 시대에도 이미 나타났고 점점 점점 주님 오실 날이 가까워질수록 더 이런 현상이 많이 나타날 것을 미리 말씀해 두었는데요. 우리 디모데후서 3장 2절부터 5절까지 말씀을 한번 읽어보는데요. 특별히 빨간색으로 표시된 글자를 유의해서 보시면서 같이 한번 읽어보면 좋겠습니다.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모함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며 배신하며 조급하며 자만하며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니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
여기에 여러 가지 말세에 나타나는 현상들이 소개되고 있는데요. 그중에서 특별히 빨간색으로 표시된 부분 여러분 잘 보셨죠? 거기에 보면 사랑해야 될 걸 사랑하지 않고 사랑해서 안 될 것들을 사랑한다는 거죠. 마치 무슨 유행가 가사 같지 않습니까? 사랑해서 안 될 사랑을 하고 있다는 거죠. 사랑해야 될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 자기를 사랑하고 돈을 사랑하고 쾌락을 사랑하는, 이것이 말세에 나타날 징조라는 거죠. 이런 세상 속에서 그 앞에 말씀에 보면 속기도 하고 속이기도 하고 그렇게 살아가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세상 속에서 우리는 마치 거대한 물결에 휩쓸려 갈 것 같은 그런 상황이라는 걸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어서 나오는 말씀 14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그러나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여기 여러분 빨간색으로 표시된 글자를 유의해서 보십시오. 뭐라 그랬습니까? 그러나 너는 입니다. 거대한 물결이 휩쓸려 오니까 그래서 너도 어쩔 수 없이 휩쓸려 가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휩쓸려 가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너도가 아니라 그러나 너는. 이 말은 무슨 말이에요? 거기가 막 휩쓸려 간다고 휩쓸려 가지 말고 너는 당당히 맞서서 이 물살을 거슬러 올라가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홍수가 나면 장롱도 떠내려옵니다. 자동차도 떠내려갑니다. 그러나 살아있는 물고기는 이 거대한 탁류를 거슬러 올라갈 수 있습니다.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바울은 우리 성도들의 삶이 세상의 이 죄악의 물결에 휩쓸려가는 삶이 아니라 이걸 거슬러 올라가는 삶을 살아야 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그러나 너는 이 문장에서 제일 강조된 말이에요. 남들이 다 간다고 따라가지 말고 그러나 너는 이걸 거슬러 올라갈 수 있어야 한다는 거죠. 특별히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고 하는 이 말씀은 헬라 문법으로 이야기하면 한 번 그렇게 하라는 게 아니라 계속해서 어떤 역경과 위기 속에서도 계속해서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는 거예요. 뭘 배우고 뭘 확신하라는 거죠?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하나님의 말씀을 확신하는 여기에 굳게 서서 흔들리지 말라는 거예요. 아무리 큰 홍수가 나와서 휘몰려 온다 할지라도 거대한 반석 위에 딱 서 있으면 절대로 그 휩쓸려 가지 않습니다. 이 거대한 반석, 이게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이죠. 요즘 사람들은 새로운 것에 관심이 많습니다. 새로운 핸드폰, 새로운 자동차, 새 집 이런 데 더 들어가고 싶어하고 갖고 싶어합니다. 뭐 이건 당연한 거죠. 더 좋은 기능이 막 계속 발전해 가니까요. 만약 전부 다 이렇게 새로운 거 막 쓰는데 핸드폰 처음 나온 이렇게 액정 없는 폴더 핸드폰 이런 거 쓰고 있으면 와, 아직도 이런 걸 쓰는 분이 있네 아마 놀랄 거예요.
그래서 뭔가 우리 속에는 새로운 것이 좋다는 약간의 어떤 공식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거꾸로 말하면 옛날 것, 지나간 건 좀 시시하다는 공식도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버지가 좀 옛날에 캐캐 묵은 이야기 같은 걸 하면 아이들이 귀를 막아버립니다. 아, 우리 아빠 또 시작했네. 회사에 갔는데 부장님이 신입사원 보고 내가 신입 때는 말이야 이렇게 말하면 우리 부장님 또 오늘 라떼 한 잔 하시네 뭐 이렇게 또 귀를 막아버립니다. 좀 지나간 이런 이야기는 캐캐 묵은 좀 낡은 것처럼 느껴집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바울이 거기에 머물고 거기서 배우고 확신하라고 하는 이 하나님의 말씀은 새로운 게 아닙니다. 수천 년 전부터 전해져 내려오는 말씀입니다. 더 놀라운 것은 수천 년 동안 이 말씀이 전혀 변하지 않고 끝까지 이게 진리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이죠. 사실 디모데는 이 말씀을 자기 외조모 로이스와 어머니 유니게로부터 배워왔습니다. 자기를 가르쳐준 그 말씀은 주로 구약 성경이에요. 근데 이게 전부가 아닙니다. 거기에다가 바울이 가르쳐준 말씀이 있습니다. 이건 예수 그리스도가 오셨다고 하는 그 놀라운 복음의 이야기인데, 바울이 전한 이 복음과 부모님, 어머님과 할머니로부터 들었던 이 구약 성경이 딱 연결되니까 이 성경 전체가 너무나 놀라운 말씀이라는 거죠. 여기에 머물고 이 말씀을 배우고 이 말씀에 확신하는 그 가운데 계속 든든히 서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바울은 왜 이렇게 강력하게 이 말씀을 주장하는 걸까요? 첫 번째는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 성경은 한 처음 시작되는 창세기부터 마지막 요한계시록까지 쓴 게 한꺼번에 쓴 게 아니라 조금씩 쓴 책이 모여졌습니다. 그 쓴 기간이 약 1600년 정도 됩니다. 긴 시간 동안 기록된 말씀이에요. 여러분, 지금부터 1600년 전부터 시작된 어떤 책이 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세월이 지나고 1600년이 지나서 보면 이게 좀 캐캐묵은, 요즘하고 너무 안 맞는 옛날 이야기 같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성경은 1600년 동안 썼지만 일관성 있게, 그리고 너무나 소중한 진리를 전해주는데, 그게 진리일 수밖에 없는 이유는 이 성경이 하나님의 감동으로 쓰여졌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사실 이 성경을 쓴 인간 저자들이 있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 하나님의 감동으로 기록됐다는 건 무슨 말인가 하면 마치 이런 표현 같아요. 좀 직역하면 하나님의 호흡이, 하나님의 숨결이 그 말씀 안에 들어갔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아담을 만드실 때 처음 흙으로 만들었잖아요. 다 만들어 놓은 상태가 흙이었어요. 그런데 거기에 하나님이 생기를 불어넣으시니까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흙에 불과했던 아담이 살아있는 사람이 됐잖아요.
에스겔서에 보면 그 에스겔의 환상에 본 수많은 그 해골 바가지들이 막 이리저리 굴러다니지만 하나님 말씀하시니까 이게 탁탁탁 이어지고 마지막에 하나님이 그 생기를 불어넣으시니까 군대가 되잖아요. 평범한 인간이 쓴 글처럼 보이지만 거기다가 하나님이 자기의 숨결을 불어넣으시니까 이게 평범한 인간의 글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게 하나님 말씀이라면 우리가 이 말씀을 절대 가볍게 들을 수 없습니다. 여기 군대 갔다 오신 남자분들, 사단장님이 말씀하신 걸 일개 이등병이 어떻게 듣습니까? 가라 그러면 그냥 가는 게 아니라 날아가야 됩니다. 하물며 온 우주의 통치자신 하나님의 말씀인데 이걸 우리가 너무나 가볍게 듣지 않는지 한번 돌아보면 좋겠습니다. 이 말씀이 우리 삶의 기준이 되고 표대가 되고 이 말씀 따라 살아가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사탄은 이걸 너무 잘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듣지 못하도록 온갖 방해 공작을 하는데요. 기독 역사 속에서 보면 중세 시대 때는 어떤 엄청난 방해가 있었나 하면 성경을 읽지 못하도록 했어요. 우리 지금 상황에서는 이해가 잘 안 되지만 그 당시 중세 교황청에서는 성경을 오직 라틴어로만 기록된 걸 읽어야 되고 그게 자기 나라 말로 번역된 걸 읽으면 안 돼요. 그나마 라틴어로 기록된 성경조차 구할 수가 없었어요. 그럼 대부분의 사람은 하나님이 무슨 말씀을 하는지 알 방법이 없어요. 알 수 있는 게 오직 그 사제들이 전해주는 그 말만 들어야 되는데요. 엉터리로 말해도 다 그냥 그런 줄 아는 거예요. 그때 이런 이야기를 했죠. 여러분이 헌금함에 동전을 넣는 순간 땡그랑 소리와 함께 연옥에 있던 여러분의 조상들이 천국으로 올라갈 겁니다. 다 그걸 믿었어요. 그러니까 다 너나 할 것 없이 땡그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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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헌금을 한 거죠. 얼마나 엉터리입니까? 그 당시에는 성경을 자기 나라 말로 번역하면 화형시켰어요. 좋은 일 아닙니까? 그 라틴어로 된 성경을 독일어로 영어로 번역하면 좋은 일 아닙니까? 그런데 이 신성한 성경을 네가 잘못 번역할 수도 있는데 엉터리로 번역하면 어떡하냐. 그래서 화형시켰어요. 성경을 갖고 다니기만 해도, 자기 나라 말로 번역된 성경을 갖고 다니기만 해도 감옥에 갇혔어요. 가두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때 성도들 중에 이런 사람도 있었어요. 갖고 다니면 잡혀가니까 통째로 외워버리는 거예요. 그냥 혼자서 다 못 외우니까 이렇게 나눠서 외우는 거예요. 한 명씩. 로마서 1장, 2장, 3장, 4장 다 나눠갖고 외우게 하고 다 모여서 한 명씩 외우면 외운 말씀을 다 듣는 거예요. 마틴 루터는요, 종교개혁을 일으키려고 95개의 경문을 비텐베르그 대학 앞에 붙인 게 아니에요. 그는 성경이 이렇게 말한다는 걸 단지 말했을 뿐이에요. 그런데 이게 어떻게 종교개혁으로 이어졌을까요? 놀라운 것은 사람들의 손에 성경이 들려졌기 때문이에요.
모국어로 번역된 성경이 나왔고, 새로 그 당시에 막 발전해 가던 인쇄술 때문에 성경을 대량으로 찍어낼 수 있었어요. 그게 사람들 손에 들려지니까 마틴 루터가 말한 게 말이 맞네, 맞네, 맞네 하면서 이게 온 유럽을 뒤덮는 종교개혁의 거대한 물결을 만들었던 거예요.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이기 때문에 이 말씀이 제대로 선포되어야 된다는 공감대가 사람들에게서 이루어졌던 거죠. 이제 성경이 한 권씩 다 들려져서 이제는 누구나 자유롭게 성경을 읽을 수 있게 됐어요. 사탄은 새로운 작전을 폅니다. 그 다음 작전이 뭔가 하면요, 19세기 말부터 20세기 초에 횡행했던 성경을 그냥 전설 따라 삼천리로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우리나라에서 삼국유사에 보면 뭐 삼국사기 이런 데 보면 약간 황당한 얘기들 많잖아요. 곰이 쑥과 마늘을 먹고 뭐 어쩌고 하니까 갑자기 사람이 되고, 봐라 성경도 그런 거 아니냐. 우리나라에 그런 황당한 이야기가 있는 것처럼 저 이스라엘에는 이런 황당한 이야기도 있다. 이렇게 성경을 격하시키는 운동을 많이 벌였죠. 그래서 성경을 연구한 학자들 중에 이런 걸 주장하는 사람들이 여기저기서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성경 안에 믿을 수 없는 이야기가 너무 많잖아요. 하나님이 인간을 흙으로 만들었다. 진화론을 믿던 그 당시 사람들이 볼 때는 너무 황당한 얘기죠. 홍해가 갈라졌다. 만나가 내리고 메추라기가 내렸다. 참 황당한 얘기입니다. 오병이어의 기적, 예수님의 동정녀 탄생, 예수님의 부활, 전부 다 인간의 이성으로는 믿을 수 없는 이야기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인간의 이성으로 담을 수 있는 만큼만 담고 안 담기는 거는 다 전설 따라 삼천리로 만들어 버린 거예요. 이건 전부 다 엉터리라고 말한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 엉터리라는 성경 말씀을 들으려고 교회 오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그러다 보니까 유럽 교회가 극심한 내리막길을 걸어갔고 지금도 그 영향 가운데 놓여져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 우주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주가 얼마나 광대합니까? 우리가 사는 지구도 다 못 가봤는데요. 이 지구 밖에 있는 태양계 안에 얼마나 많은 별들이 있습니까? 행성들이 있습니까? 이 너머에 우리 은하계, 우리 은하계 너머에 수천억 개의 은하계가 널려져 있는 이 광대한, 제가 광을 길게 한 걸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광대한 우주 가운데 한 점도 안 되는 인간이 너무 쉽게 말하는 거예요. 우주는 저절로 생겨난 거예요. 와, 저는 너무 대단한 믿음이라고 생각해요. 이건 마치 이런 것 같죠. 뭐 겨우 바이엘 치고 반짝반짝 빛난 별 하는 아이가 막 유명한 피아니스트가 막 베토벤을 치는데 에이 되게 못 쳐. 한 방에 날려버리는 것처럼 느껴져요. 우리가 이 우주를 그렇게 논할 만큼 우주가 간단하지 않습니다. 아무도 끝이 어딘지 모르는 이 광대한 우주를 만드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성경은 절대로 비과학적인 책이 아니라 초과학적인 책입니다. 우리의 이성을 무시하는 책이 아니라 우리의 이성을 뛰어넘는 놀라운 하나님의 말씀인 것이죠.
또 한 가지 교회 역사 속에서 사탄이 하나님 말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말씀을 접하지 못하게 하는 방식은 이단들을 보내는 거예요. 이단들이 끊임없이 나와서 성경 말씀을 자꾸 왜곡시킵니다. 지금도 자기가 재림한 예수라고 주장하는 이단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여자 어머니라고, 그것도 지금 이 우리 한국 땅에 살고 있는 그 여인이라고 이야기하는 그런 이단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을 부풀리고 잘라내고 뒤집고 이상하게 짜집겨서 이단의 생각들을 만들어내는 거죠. 왜 이렇게 기독교에만 이단이 많을까요? 답은 간단합니다. 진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이아몬드 정도 돼야 위조품이 나오는 거지 돌멩이를 위조품으로 만드는 데는 없습니다. 진짜 귀한 것이기 때문에 이단들도 이렇게 가짜들도 많은 것이죠. 자, 그런데 더 위험한 게 있습니다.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이 성경을 이제는 우리가 다 갖고 다닙니다. 언제든지 펼쳐서 읽을 수 있습니다. 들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내가 준비한 아주 날카로운 칼이 있어요. 그래서 착착착 잘라냅니다. 이건 좋은 말이긴 하지만 내가 지킬 수 없고 잘라내고, 이건 좀 말도 안 되는 것 같아 잘라내고, 착 잘라내고 나니까 사과를 깎아내 먹을 게 없어요. 다 깎아내버렸어요. 어떤 의미에서 우리는 실존적 무신론자입니다. 하나님 계시다고 믿지만 다 잘라내고 하나님 말씀하신 것도 다 무시하고 그냥 내 잘난 맛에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책이고 그걸 믿는다면 우리는 이 말씀 앞에 겸손히 엎드려 순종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왜 바울은 이 성경의 진리 위에 굳게 서라고 이야기하는 걸까요? 성경에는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14절 하반절부터 15절까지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는 내가 누구에게서 배운 것을 알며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성경 안에 있다는 거예요. 요즘 많은 책들이 수천 권씩 하루에도 쏟아져 나옵니다마는 그 책을 읽어보면 그 안에 인생의 지혜도 있고 재미나는 이야기도 가득 담겨 있습니다마는 어떤 책도 구원에 이르는 지혜를 알려주는 책은 없어요. 그건 오직 성경에만 있습니다. 성경에는 하나님이 창조한 거대한 이 창조 세계, 그 가운데서 하나님을 닮은 너무나 소중한 존재로 지어진 인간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이 인간이 어떻게 하다가 비참한 삶으로 떨어졌는가? 죄 때문이라는 것을 상세히 설명해 줍니다. 그리고 이런 죄 가운데 빠져 사는 인생을 위하여 하나님이 얼마나 많은 사랑의 메시지를 보냈는지를 성경이 알려줍니다. 그리고 마침내 하나님께서는 아무리 선지자를 보내도 돌아오지 않는 인간들을 구하기 위해서 자기 아들을 보내시고 그 아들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하시고 대신에 우리를 구원해 준 놀라운 구원의 이야기를 가득 담고 있습니다. 그 주님은 다시 오실 것이며 다시 오는 그날에 모든 사람들을 그 앞에 세우고 심판하셔서 정말 가장 공의로운 하나님의 공의가 드러나게 할 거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광대한 구원의 이야기가 성경 안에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이 읽을 때 내 마음에 드는 한 구절 쏙 빼서 요거 좋다고 읽는 게 아니라 이 광대한 하나님의 말씀의 큰 흐름을 보면서 말씀 안으로 나아가면 좋겠습니다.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모르고 달리는 사람은 마치 길도 모르는 사람이 내비도 없이 막 달리는 것처럼 보여요. 그러나 정확하게 길을 안내해주는 내비게이션을 따라가는 사람은 가는 길이 굉장히 정확하고 바른 길로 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저는 탈북자 분의 간증을 들은 적이 있는데요. 겨우 북한에서 탈북해서 중국의 비밀 장소에 숨어 지내는 거예요. 밖에 나가면 잘못하면 공안한테 잡혀가니까 못 나가고 그 비밀 장소에서 꼼짝도 못하고 있는 거예요. 이분들을 도와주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분들에게 먹을 것을 갖다 줍니다. 그리고 딱 한 가지를 더 줬는데 성경책을 한 권씩 줬대요. 텔레비전이 있습니까? 누구를 만날 수 있습니까? 그냥 할 수 있는 거라고 먹는 거 말고는 자기들에게 주신 성경을 읽어보는 거였다고 그래요. 처음 읽으니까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더래요. 재미없어. 그런데 할 게 없으니까 또 읽어보고 또 읽어보고 그런 중에 한 6개월쯤 지나니까 여기저기서 놀라운 일이 일어나는데요. 사람들이 통곡하면서 이 복음을 받아들이라는 거예요. 놀랍지 않습니까? 가르쳐주는 사람도 없고 자기들 혼자서 읽는데 어느 순간 이 말씀이 살아있는 능력의 말씀이 돼서 정말 이분들을 구원의 길로 이끌어주는 거예요. 나 같은 죄인을 위해서 예수께서 오신 이 말씀이 살아있는 능력의 말씀이 되어서 이분들을 구원의 길로 이끌어 주었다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성경 안에는 구원에 이르는 놀라운 지혜가 담겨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바울은 왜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굳게 서서 흔들리지 말고 서 있으라고 이야기하는 걸까요? 성경 말씀이 우리를 온전케 하기 때문입니다. 우리 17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여기 두 가지 이야기가 나옵니다. 하나는 사람을 온전하게 만든다는 거예요. 우리 존재를 온전한 존재로 만든다는 거예요. 또 한 가지는 우리가 선한 일을 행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신다는 거예요. 앞에 이야기는 being, 우리 존재를 이야기한다면 두 번째 이야기는 doing, 우리가 뭘 할 수 있는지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 성경은 상처투성이인 우리를 만져주시고 치유하십니다. 이 성경은 죄악 가운데 헤매는 우리의 모든 죄를 씻어내 주십니다. 우리를 치유하시고 회복하시고 다듬어서 하나님이 쓰시기에 합당한 사람으로 점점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그 안에는 교훈이 있습니다. 이 교훈은 바른 진리를 이야기합니다. 교훈이 있습니다. 때로는 책망이 있어요.
말씀 읽다 보면 내가 그릇된 길로 가고 있는데 그 말씀이 살아서 우리 성경에 나온 표현대로 불같이, 때로는 방망이같이 역사하는 거예요. 아무 생각 없이 성경을 읽다가 보니까 이 말씀이 방망이가 돼서 내 뒤통수를 딱 때리는 거예요. 정신 차려라. 네가 얼마나 잘못된 길로 가는지를 딱 깨닫게 해주시는 거죠. 이게 책망이라는 말의 의미입니다. 그 안에는 또 바르게 함이 들어있습니다. 바르게 함이라는 말은 추를 똑바로 세운다는 말이에요. 여러분 혹시 다림줄이란 거 아십니까? 그 건축 현장에서 벽돌을 쌓는 분들이요, 그냥 쌓으면 이게 약간씩 삐뚤삐뚤삐뚤하게 되잖아요. 이렇게 안 되게 하기 위해서 하는 게 뭔가 하면 무거운 추를 실에 달아서 쭉 늘어뜨립니다. 그럼 일자로 쫙 이 추가 떨어지겠죠? 거기에 맞춰서 벽돌을 딱딱 쌓으면 전혀 흔들리지 않고 똑바로 쌓을 수 있습니다. 성경이 그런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 내가 좀 약간 삐뚤어졌는데 말씀 보니까 다시 들어와야 되고, 이리 삐뚤어지면 다시 들어와야 되고, 똑바로 갈 수 있도록 해주신다는 거죠. 이게 바르게 함이라는 의미예요. 의로 교육한다는 말은 부모님이 자녀들을 키울 때 때로는 징계하기도 하고 꾸짖기도 하면서 바로 잡아가는 이걸 의미합니다. 결국 성경 안에는 이 모든 말씀이 담겨져 있어서 이상한 길로 가려고 하는 우리를 바로 잡아주고 정말 하나님 쓰시기 합당한 사람으로 세워주고, 그리고 능력 없는 우리에게 감당할 수 있는 능력, 성령이 함께하심, 그리스도의 말씀에 살아있는 능력을 힘있게 해서 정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게 만들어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대로 성경 말씀을 읽고 듣고 지키는 사람은 거기서 삶의 열매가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이단, 어떤 사람이 이단인지 어떻게 알까요? 그 열매를 보면 알아요. 이단에 빠진 사람들을 공통점이 있습니다. 일단 가정이 깨집니다. 가정이 산산조각 나요. 그리고 젊은이들이 멀쩡히 다니는 학교를 때려치우고 자기들끼리 모여 살기 시작합니다. 가끔씩 보면 착한 일 하는 이단들이 있어요. 그 돈이 어디서 나왔을까요? 곧 지구의 종말이 옵니다. 여러분 재산 갖고 있어도 소용없습니다. 다 내놓으세요 모은 그 재산입니다. 그 재산 갖고 다른 사람이 볼 때 착한 일 하면서 우리 착한 사람들이에요, 이단 아니에요 이렇게 말하는 이단들이 있습니다. 그런 얄팍한 꾀임에 속아 넘어 들어가면 안 됩니다. 저는 여러분이 정말 한 사람을 온전케 세우고 하나님의 그 말씀대로 살 수 있는 능력의 말씀이 담겨있는 이 말씀을 로이스가 자기 손자 디모데에게 가르쳤던 것처럼, 유니게가 자기 아들 디모데에게 가르쳤던 것처럼 여러분의 가정에서 그런 가르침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가끔씩 이렇게 보면요, 아이가 한 100일쯤 됐는데 그 집에 가보면 깜짝 놀랄 장치가 있어요. 이렇게 천장에 영어 알파벳을 붙여놨어요. 그래서 애가 딱 누웠다가 눈 뜨면 ABCD가 보이게 막 해놓는 거예요. 이제 애가 말 좀 하기 시작하면 이제 영어 애니메이션을 보여줍니다. 그러다 어쩌다 하나 듣고 애가 막 thank you 이러면 드디어 우리 애가 영어를 할 줄 안다고 좋아합니다. 요즘은 초등학교 들어간 아이들을 대상으로 의대반 아이를 모집한다고 해요. 그러니까 이 어릴 때부터 막 알파벳을 가르치고 영어 애니메이션을 보여주고 의대반에 넣어서 애를 뺑뺑이 돌려가지고 마침내 우리 아이를 정말 의사로 만들겠다. 놀랍게도요, 우리나라 명문대학일수록 자살률이 높습니다. 한예종, 카이스트, 서울대 이 세 학교가 자살률이 제일 높습니다. 자살까지는 안 갔지만 정신적으로 방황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왜냐하면 너무 힘들게 경쟁하며 달려왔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의대 가면 다 좋을 것 같죠? 그 안에서도 격차가 있습니다. 더 좋은 과로 가는 사람, 못한 과로 가는 사람, 격차가 생깁니다. 못 견디기 힘든 그 구렁텅이로 여러분 자녀를 밀어넣는 그걸 얼마나 그게 미련한지 아셔야 합니다. 대신에 이 아이들을 믿음으로 양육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요즘 보면 어린아이를 키우면서 힘들어하는 분이 있고요. 나도 직장 가면 얼마든지 승진할 수 있는데 지금 아이 때문에 꼼짝 못한다고 생각하는 분이 있는지 모르겠어요. 기억하십시오. 여러분이 지금 온천하보다 귀한 생명에게 유니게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서 놀라운 믿음의 사람으로 세워가는 너무 대단한 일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절대로 이게 하찮은 일이 아니라는 걸 기억하면 좋겠어요. 여러분이 기꺼이 유니게가 되시면 좋겠어요. 요즘 또 어머님들 중에 그런 또 탄식을 하는 분이 있습니다. 애들 키우느라 고생했는데 다 키우고 나니까 이제는 손주까지 봐줘야 된다. 친구들은 해외여행 가는데 나는 이놈 붙들고 키우느라고 못 간다. 그런 어머님, 시어머님, 로이스가 되어 주십시오. 이 아이를 믿음으로 키워서 정말 하나님 나라의 기둥이 되게 한다면 여러분의 그 수고가 절대로 헛되지 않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경을 주신 것이 너무나 큰 은혜임을 기억하면 좋겠어요. 만약 하나님이 성경을 주시지 않고 알아서 똑바로 해라고 한다면 우리는 어떻게 하는 게 똑바로 하는 건지 알 방법이 없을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소중한 성경을 우리에게 주시면서 흔들리지 말고 이 말씀의 반석 위에 굳게 서 있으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왜냐하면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책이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성경에는 구원에 이르는 길이 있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성경은 하나님의 사람을 온전하게 하기 때문입니다. 이 말씀에 굳게 서서 거대한 세상의 파도를 이겨내는, 아니 그것을 올라가는 능력 있는 그리스도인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